안녕하세요. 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은 그만 놓아주라 놓아주라 난 왜 닮은
하는데 자, 일단 얘기 좀 하자 우리. 자, 네. 자, 둘, 셋. MSOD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세계입니다.
네?
네?
예?
네?
새로운 그룹이에요?
네. 저희 이 조합으로
저는 에이티즈가 좋아요.
<laughs> 저희 이 조합으로 V앱 한번 했던 거 기억나요?
아, 옛날에.
나 방금 그 생각. 너네가 대환장 파티 하니까
야, 자리도 이거다. 자리도 이거다. 자리도 이거다. 자리도 이거다.
맞아, 자리도 성화 형이 센터로 서고 그랬죠.
자리도 이거야. 자리도 맞아, 맞아. 기억났다, 기억났다.
아무튼 반갑습니다, 에이티니.
아하!
저희가 이제 보고
뭐해?
손 찧었어.
표정부터 뭐예요?
Me. How about me?
성화 형 잘생긴 건 다 알아요.
어떻게 송 보고 있었어요. 자, 그럼 또 안 볼 수가 없죠.
자, 보여주세요.
자, 성화 씨
보여주세요.
홍중 씨.
자, 5, 6, 7.
뭐였지?
네가 너무 좋아. 맞나 이게?
네. 네가 너무 좋아.
아, 맞다.
어떻게.
네가 너무 좋아.
네, 조금만 할게요. 하셔야 돼요.
한 줄씩 하자 그러면. 그럼 마지막 줄 같이.
네? 네.
좋다, 좋다.
5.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형 근데 추워 왜 자꾸 팔짱을 껴요 둘 다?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와우. 와우. 아, 요 녀석들 봐라.
끼쟁이들이야 아주.
끼쟁이들이구만.
아주 그냥.
아, 오늘 텐션 진짜 모른다. 종잡을 수가 없다 우리.
산 I love you, angel.
우리? I love you too.
아니, 엔젤을 좋아한다는데 왜 너가?
아니 제가 천사라잖아요.
아니 너 I love you 따로, 엔젤 따로.
I'm angel.
아, 너 엔젤이야?
Angel. 안마해줘요.
갑자기요?
어, 이제 앞으로 한번 볼 때 됐다.
댓글에 많아요.
한번
저는 이제 막말하지 않습니다.
와, 초심을 잃었다.
빠빠? 뭐 이런 거 할 거예요.
천재인데?
형, 형 머리 꼭대기 있어.
네?
꼭대기.
꼭대기 있다고.
알았어. 지금 시간이
저녁 먹을 시간이야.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에티니 엄마 드셨어요? <laughs> 이 녀석들 봐라. 진 사람이 윤호 불러오기.
아이스크림 나왔어. 아이스크림.
새콤달콤 사와주세요.
새콤달콤 괜찮다.
아이스크림 새콤달콤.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
성화 prince.
본인 입으로?
막창 먹어달래.
내가 이거 줄라 그랬는데.
다이어트 중에 못 드신다.
산 you're so handsome.
형은 머리 안 감아도 돼요. 형 존재 자체가 이미 prince니까.
왜요?
샴푸는 해야 되잖아요.
네?
샴푸는 해야 되잖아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니요. 산오빠 너무너무 빵 좋다.
빵 사오기. 빵 사오기 할까? 빵 사오기.
빵 사오기 콜.
대신에 여기 바로 위에 있는 거기 말고 그 편의점 말고.
빵남?
아니.
아, 거기 너무 멀다.
파리.
너, 아.
파리? 아니, 파리빵 맛있지.
파리 가깝잖아.
그지?
가위바위보.
그래?
근데 대신에 3분 안에 갔다 와야 돼.
오.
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그런가? 그러면 여기 편의점에서 해결.
편의점에서?
바로 딱.
아, 맛있는 빵 먹고 싶은데. 편의점 빵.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가는 거 아니었어?
나였으면 형.
나도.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녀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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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갔다 오세요.
블루베리 홍중 씨 다녀오세요. 오늘 드레스 코드 잘못 파악하신 윤호 씨.
잠깐만요.
홍중 씨.
아유, 그 민족을 왜 키세요?
배달의 민족을 아, 왜?
가고 싶지 않아.
민족을 왜 키세요?
빨리 갔다 오세요.
갔다 올게요. 무슨 빵 먹고 싶어요? 하나씩 추천 받을게요.
저는 그냥 다 괜찮아요.
나는 크림빵, 초코빵,
크림빵, 오케이. 야, 나 진짜.
홍합빵, 해삼빵. 형!
어?
나는 해산물빵.
와! 말하는 순간 빵이 났어요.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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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네.
자, 빵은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 이건 나눠 먹으면 돼요.
네.
일단은 초코빵.
아, 이거 요즘 유행하는 빵이에요. 이거 되게 유행하는 빵.
그리고 크림빵, 산이가 원했던 크림빵.
아, 크림빵.
그리고 치즈케이크.
와우.
자, 우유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치즈케이크 좋죠. 네.
다 다른 맛이에요.
사랑해요 우유.
왜 그래 우유?
좋아요.
그만해 우유.
난 I love you.
네.
자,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1, 2, 3번에 말하세요.
난 딸기.
1, 2, 3번 형.
아, 나 2번.
2번.
나 안 보여, 나도 안 보였어.
오, 바나나.
여기서 근데 내가 1번, 3번을 고르던 말던 형이 지금 주도권 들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안 보여.
3번.
3번.
움직이지 마십시오.
뭐야?
캔디바. 이 설마 그건가요? 그 아이스크림 그 캔디바에.
몰라요. 그냥 세 개가 맛이 달라 보이길래.
그래.
이거 바꿔갔어 딸기로.
딸기 먹을래?
아니, 상관없어.
그럼 형이 딸기 이거
그리고 이거 신기해서 하나 사와봤어.
아, 홍중 씨. 제가 이거
이거 뭔데? 뭐야?
옛날에 V앱 딱 요맘때쯤이었죠. 1년 전쯤이었죠.
나 요맘때
1년 전에도 있었어 이게?
아, 제가 이걸 먹고 드셔보세요. 아, 근데 맛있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네, 랜덤이에요 맛이.
맛이 랜덤이라고?
네.
응. 저 물음표 적혀 있잖아요.
우리 이거 예쁘다. 짠 한번 하자.
전할래? Come down like a thunder. 형들도 밥 안 먹었죠?
못 먹었어.
네.
하, 인셉션 이제 슬슬.
뭐야?
슬슬 몸에 익었죠?
네.
가면 갈수록 더 나은 에이티즈의 인셉션.
근데 전 약간 이번에 안무를 배우면서 특히 인셉션 같은 경우는 약간 진짜 몸에 잘 안 맞았어요. 네.
처음에 다 어려워했어, 우리 인셉션 배웠을 때.
약간 저희가 안 쓰는 동작들을 약간 이번 앨범은 특히 많이 사용한 것 같아서
맞아, 많기도 했고 안무가 또 빠른데 절도 있으니까 우리 진짜 힘들어했지.
약간 저희 주종목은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이.
댄스가 우리 거죠.
그죠? 주종목은 약간 그런 쪽이고.
근데 좋은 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요. 한 번은 했어야 되는.
보람이 있어요.
형.
네?
아, MC가 진행을 좀 안 못하냐?
아니, 입에 당이 도니까 좀.
아, 형들 솔직히 말해봐. 지금 좀 약간 어색해? <laughs> 내가 순간 형 이랬는데 둘 다 응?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얘 오늘 얘만 믿고서 나는 온 건데 얘가 진행을 중간에서 잘 못하니까
자꾸 그러면 MC 바꿔요. 네?
네. 다시 돌아온.
좀 앞으로 가서 좀 해줘봐봐. 좀 자꾸 뒤로 슬금슬금 뒤로 빠지지 말고.
아니, 여기가 댓글이 보이는 곳이라 홍중 씨가 좀 옆으로 오셔야.
아니 근데 팬분들은 다 보이지. 우리가 안 보일 뿐이지.
아, 그런가?
바보야.
오케이.
우리 형님들이, 우리 형님들이
아 오늘 성화가 다 이끌어준다는데 성화가
성화 잘생겼다.
나도 댓글 봐야겠다.
오늘 TMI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TMI. 오늘 TMI가 뭐가 있을까요?
TMI. Oh my blueberry.
TMI. 우리는 에이티니가 보고 싶어서 브이라이브를 켰다.
하하, 인정합니다. 그거는
성화야, 이번 컴백 누가 제일 잘생겼어?
일단 두 분은 아니에요. 장난이고.
반박할 수가 없다.
저는 이번에 그 에이티즈에서 그 회색 머리 그 사람이 좀 괜찮았어요.
아유 징글징글하다.
농담이고, 전 이번에 그 I'm in Love 맡은 파트 그 사람 있잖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그 이렇게 하는 머리 길고 그 검정 머리.
그 깜장이.
네.
거기 그 무엇이냐, 그 머리 길었다가 머리 자른 그 친구.
네.
다른 친구?
그 친구랑 그 맨 처음에 I'm in Love 한 친구 있잖아.
아, 잘생겼지.
성화 랩 한번 해주세요.
뭐 어떤 랩을 보여드리면 되죠?
랩 한번 해달라고 하시고.
그 어떤 것도 너를 채울 수 없어 매일.
매일매일
그다음 가사 뭐지?
꿈꾸던 밤도 전부 사라져가.
꿈꾸는 밤도 좀
꿈꾸던 밤도 전부 사라져가 매일.
매일매일
향기가 떠나질 않아. 널 찾아 헤매이는 날 구해줘.
날 찾아 헤매이는 날.
Say word, nobody say word.
Nobody say why.
전으로 돌아갈 순 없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이때 진짜 숨차다고. 너도 그러지?
손으로 돌아갈 순 없을 것 같아.
<laughs>
간다고.
저녁 메뉴 추천해달래요.
아, 이래라 저래라 에베베베 씹어주면 난 더 즐겨.
신메뉴?
저녁 메뉴, 저녁 메뉴.
풍선껌 터져 봄봄봄.
저녁 메뉴.
우리 저녁 메뉴 추천해드리자.
아예 쭉쭉쭉
전 구운 치킨이요.
구운 치킨, bake 치킨.
짜
야, 너는?
뭔가 부담스럽지 않고.
누룽지.
네?
누룽지.
누룽지 맛있지. 홍준 씨.
저는 짜파게티.
와, 짜짜.
짜파게티 너무 먹고 싶어 요즘에.
오늘 일요일 아닌데?
짜파게티.
오늘 금요일.
짜파게티 노 아.
파게티. 농담.
농망 짜파게티. Thanks 너무 좋다.
나는 지금 댓글 보고 있어요.
저 Thanks 좋아해요.
저도요.
이래라 저래라 에베베베 씹어주면 난 더 즐겨. 호 아예 끼리끼리들 몰라 입들이 아주 참
내가 이 파트는 정말 잘할 수 있다. Thanks에서.
Thanks?
저는
나는 Thanks? 아니 Thanks에 너무 탐난 파트들이 너무 많아요.
Thanks는 매 순간이 killing part예요, 솔직히.
일단은
맞아. Inception에서 뺏고 싶은 파트가 되게 많아.
Inception? 얘기해주세요.
일단 성화 복근하는 거랑.
하실래요?
네?
언제든 드릴게요.
내가 팬분들하고 한테 말했어. 10년만 기다려.
아, 오케이.
<laughs> 그리고 나는 그것도 좋아. 그 브릿지에 Where you at, where you at, 너는 어디에?
아하, 거기 killing part죠.
네. Where you at, where you at, 너는 어디에?
거기 춤이 너무 좋아요.
이게 너무 좋아. 하고
몸이 2m까지 늘어나야 된다고.
이게 돼야 된다고 이게.
2m까지 늘어나야 된다고 이렇게.
이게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멤버들은 야 이제 Where you at, where you at, 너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성화 형이 이게 안무를 가르칠 때 이렇게 가르쳐주긴 하셨어요. Where you at, where you at, 너는 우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게
몸이
고무줄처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해야 된다고.
그래서 진짜 나 그거 보고 나 성화 형 직캠 보다가 뭐야 깜짝이 갑자기 팔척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엄청 긴 거예요.
그렇게 해야 돼.
좋은 게 많아요. 사실 이 V LIVE는 저희 본방 <laughs> 전격 본방 사수 사수 라이브였습니다. 본격 본방 사수
본방사수 저격 프로그램.
저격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럼 우리 슬슬 마무리를 해볼게요. 우리 MC님이 오늘 마무리를 딱 해주시고 산이가 애교 한번 딱 보여주고 마무리를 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은 뭐 하세요? 우리 형 뭐 하나?
네, 아무튼 이렇게 깜짝으로 산, 성화, 홍중 이렇게 찾아와 봤고요. 잠시나마 예쁘다 되게. 아무튼
배경화면으로 간직하세요, 여러분.
캡처 타임.
마무리해줘 빨리. 둘 셋 너가 해줘야 돼. 얘가 맞지 리더거든.
에이티니 오늘도 사랑해.
사랑한대.
아무튼 그냥 짧은 시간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도 이제 가볼게요. 에이티니
진짜 그냥 보고 싶어서 왔잖아요.
다 같이 본방 사수 하면서 끝내자.
쿨.
하나 해줘. 하나, 둘.
다 같이 본방
본방 다시 다 못했잖아.
사.
형님.
형아.
너 형님보다 어린데? 어.
자, 다 같이
본방사수.
안녕.
다시 깨지 못할 너란 꿈.